프로듀스 백일 재팬 더 걸즈로 결성되어 케이팝 프로듀싱을 받는 일본인 걸그룹으로서 일본에서 인기몰이 중인 십일 인조 여성 아이돌 그룹 ME:I의 멤버 란이 일일 활동을 중단한다는 소식이 발표됐습니다. 소속사는 이날 그룹 공식 홈페이지를 통해 이번에 ME:I의 멤버 란에 대해 정신적인 피로로 인해 본인과의 협의를 거친 결과 일정 기간의 휴식이 필요하다는 판단에 이르렀습니다. 라고 알렸습니다. 이어 당분간 본인의 회복을 최우선으로 생각하여 연예 활동을 일시적으로 중단하게 되었습니다. 당사는 아티스트 활동에 대한 지원이 충분하지 못했다는 점을 진지하게 받아들이고 앞으로는 더욱 멤버들이 활동하기 좋은 환경을 만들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라고 밝히며 항상 응원해주시는 팬 여러분과 관계자 여러분께 갑작스러운 소식을 전하게 되어 심려를 끼쳐드린 점 깊이 사과드립니다라고 사과의 뜻도 전했습니다. ME:I는 지난해 팔월 멤버 츠즈미가 적응장애 진단을 받아 장기 활동 중단을 발표한 바 있으며 올해 삼월에는 코코로도 건강 악화로 인해 당분간 활동을 쉬겠다고 밝히는 등 멤버들의 활동 중단이 잇따르고 있습니다. 높은 인기에도 잇따른 멤버들의 활동 중단으로 논란이 계속되고 있는데 사측은 향후 활동에 대해서 당분간 팔 인 체제로 활동을 이어가겠습니다라고 설명했습니다. ME:I는 일본에서 육천에서 삼만 명 사이의 관객을 수용 가능한 공연장을 도는 아레나 투어를 이달부터 진행할 예정이었으며 이 공연도 팔 인 체제로 공연을 할 것으로 보입니다. 적잖은 인기에도 불구하고 갑작스럽게 멤버들이 잇따라 활동 중단을 이어가는 ME:I는 꾸준한 인기를 유지할 수 있을지 귀추가 주목됩니다.